허니비 친구들 잘 지냈어요? 구호 한번 해봅시다. 준비하시고, 우리는 달콤한 말씀을, 오늘 전도사님이랑 같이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혹시 아침 먹고 온 친구들 있어요? 내려봐요. 많이 먹고 왔네요. 그러면 안 먹고 온 친구 혹시 있어요? 배 안 고파요? 괜찮아요? 전도사님은 아침을 먹었는데도 배가 고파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오늘 예배 마치고 전도사님은 중국집에 가고자 해요. 중국집에 가면은 대표적인 메뉴가 두 개가 있는데 짜장이랑 짬뽕이 있어요. 근데 하나밖에 선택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짜장면 먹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요. 손 내려봐요. 짬뽕 먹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요. 자, 내려봐요. 집중의 박수. 아니, 전도사님도 고민이 돼요. 둘 중에 하나밖에 못 먹는데 뭘 먹어야 되지? 짜장면을 먹으면 짬뽕 못 먹어. 짬뽕을 먹으면 짜장면 못 먹어. 이런 어려운 상황에 놓였어요. 근데 여러분 조용히 해봐요. 집중의 박수. 문제가 생겼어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기 어려운 또 다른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위험한 이야기예요. 전도사님이 전화를 받았어요. 그런데 어떤 이야기냐면은 우리 허니비 친구가 아프다는 소식을 전해받았어요. 갑자기 감기 걸렸는데 너무너무 아프대요. 근데 문제는 너무너무 위험하게 아프고 있어서 이 친구가 지금 병원에도 못 갈 만큼 아파요. 전도사님이 막 돌아다녔어요. 어디 약국에 그 좋은 약, 이 약을 치료할 약이 있는지 알아봤는데 너무 안 찾아져요. 안 찾아져요. 근데 옆에 있었던 약국에서 약이 딱 하나 있었던 거예요. 그럼 사야 돼요? 안 사야 돼요? 아, 당연하지. 빨리 사야지. 선생님, 선생님 뭐 하는 거예요? 선생님, 저한테 빨리 이 약 빨리 저 주세요. 저 돈 가지고 왔으니까 빨리 이 약 좀 주세요. 근데 선생님이 이 약 얼마냐고 말하냐면 2천만 원이래요. 아니, 무슨 약 하나가 2천만 원이에요. 선생님, 그런 게 어딨어요. 아니, 내가 우리 집에서 돼지 저금통도 다 털어가지고 내가 1,000만 원을 갖고 왔는데 약을 못 사면 우리 허니비 친구 아파서 어떡해. 전도사님이 속상해서 집에서 고민을 막 하고 있어요. 막 고민하고 있는데 여러분, 허니비 친구 도와줘야 돼요? 안 도와줘야 돼요?
도와줘야 돼요? 안 도와줘야 돼요? 근데 지금 전도사님이 약을 살 수가 있어요? 없어요? 어떡하지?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화면을 잘 보세요. 전도사님이 밤에 몰래 그 약국을 들어가서 이 약을 가져오는 거, 도둑질하는 거. 여러분, 바른 모습이에요? 바르지 않은 모습이에요? 아니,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돼? 나는 두 가지 고민에 빠졌어. 우리 허니비 친구를 도와줘야 돼요? 안 도와줘야 돼요? 근데 도둑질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전도사님이 고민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상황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둘도 선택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을 딜레마에 빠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것도 선택할 수 없고 저것도 선택할 수 없는 너무너무 난감한 상황. 이 상황을 우리는 딜레마라고 불러요. 전도사님에게 이런 이야기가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보고자 하는 하나님께서도 이거를 선택해야 되나? 우리 허니비 친구들을 위해서 이걸 선택해야 되나? 하나님께서 고민하셨던 딜레마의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같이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9장 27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찾아볼게요. 신약성경 히브리서 27장부터 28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았어요? 찾았어요. 자, 히브리서 27절과 28절의 말씀이에요. 자, 우리 다 찾은 친구들 손 한번 들어볼래요? 오케이, 내려주시고 내려주시고. 못 찾은 친구 아직 있어요? 시간 더 필요해요. 오케이, 내려주시고 찾아주셔도 됩니다. 시간 조금 더 드릴게요. 자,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도 같이 말씀 찾아서 같이 한 목소리로 읽을 테니까 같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 찾은 것 같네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사람들은 모두 한 번은 죽습니다. 죽은 후에는 심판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몸을 한 번에 드려 많은 사람의 죄를 없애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는 죄를 없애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 오시는 것입니다. 아멘. 집중의 박수. 여러분, 선악과 이야기 잘 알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악과를 먹으라고 이야기를 했나요? 먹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한 이 이야기는, 아담아, 너가 이 선악과를 먹지 않는 것은 그것이 내가 너를 그렇게 행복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야 라고 했어요. 근데 아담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니야, 하나님의 이야기는 좀 다를 수 있어. 내가 이거를 먹고 내가 하나님처럼 되면 지금보다 더 행복할 수도 있어. 여러분, 넘어갈까요? 넘어가요? 넘어갈까요? 넘어가도 돼요? 안 돼요? 아담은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결국 선악과를 먹게 되었어요. 이것은 우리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아담이 하나님한테 죄를 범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허니비 친구들, 하나님과 아담 사이에 죄라는 큰 검은색 벽이 막고 있어서 생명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멀어졌어요. 그럼 우리는 생명이 아닌 무엇을 경험하게 되죠? 죽음을 경험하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 에이 그거 하나님 별거 아니야 라고 불순종했던 마음 때문에 생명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죄인인 거는 단순히 우리가 죽는 것 때문만은 아니에요. 우리가 죄인인 걸 또 알 수 있는 방법은 우리 하나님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 교회를 다니지 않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의 또 다른 친구들은 하나님을 아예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요. 또 어떤 친구들은 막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질투하는 이 모든 것들이 어디서 시작되냐면 뭐 때문에요? 죄 때문에. 미워하는 마음, 싸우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결국은 생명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사람의 특징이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좋아하셨을까요? 슬퍼하셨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마음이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 우리 허니비 친구들이 이 죄를 내가 없애주고 우리 허니비 친구들 다시 하나님이랑 가까워졌으면 좋겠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 이 죄를 없애고 사랑하는 허니비 친구들과 가까이 하기를 원하셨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셔서 이 죄를 하나님은 싫어하세요. 죄가 있어? 안 돼. 죄는 죽어야 돼. 안 돼. 나는 죄 싫어. 그렇기 때문에 죄로 물든 나 역시 안 돼. 가까이 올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 허니비 친구들 가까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싶기도 한데 공의의 하나님을 가진 이 속성으로는 안 돼. 죄는 안 돼. 라고 얘기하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게 딜레마에 빠지게 된 거예요. 사랑을 선택해야 되나? 아니면 죄가 있기 때문에 안 되라고 단호하게 얘기해야 되나? 어떤 걸 선택해야 되지? 하나님 입장에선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결정을 하셨습니다. 좋아, 그러면 사랑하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이 나와 가까워지는데 내가 이 죄를 심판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직접 찾아보겠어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결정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질문해 볼게요. 우리의 죄를 다 끌어안으시고 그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우리와 하나님 가까이 해주신 분이 딱 한 분 계시는데 이분이 누구신지 아나요? 예수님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예수님께서는 이 죄를 없애주시고 우리 허니비 친구들과 하나님의 관계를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만들어주셨어요. 집중의 박수. 사랑하는 허니비 친구들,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 죄는 무서운 거예요. 죄는 무거운 거예요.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누구를 미워하고 누구를 질투하고 엄마의 말에 아, 엄마 싫어요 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태도는, 이 죄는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하시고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을 정도까지 죄는 너무너무 무겁고 무서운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 하나님은 이 죄를, 우리 허니비 친구들에게 있는 죄를 다 지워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과 다시 가까워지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 허니비 친구들을 만날 때 하나님이 네 이놈, 너의 죄를 내가 형벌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을 막기 위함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지신 것은 단순히 우리 허니비 친구들이 안 혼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같이 전도사님 따라해 줄래요? 예수님, 예수님, 날 사랑하심.
우리 모션과 같이 해볼게요. 같이 따라해 줄래요? 손을 높이 들고 해볼게요. 예수님, 가슴에 손을 대고 날 사랑하심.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예수님 날 사랑하심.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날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이 사실을 믿음으로 아멘 할 수 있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말씀을 계속해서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빨간 글씨를 한번 읽어주면 좋겠어요. 사람은 한번 죽는데 죽은 후에는 뭐가 있대요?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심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대. 근데 전도사님, 이 심판이 혹시 축구 경기할 때 반칙 삑 심판 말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심판은 어떤 심판이냐면은 마지막에 우리가 죽고 나서 다시 심판자로 오시는 그분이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다른 사람들 어디 있어요? 예수님께서 보시고 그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생명을 다시 주신가 하면, 반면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따르지도 못했던 친구들에게는 생명을 주시지 않으세요. 이거를 심판이라고 불러요. 그럼 이 심판은 누가 주시는 걸까요? 다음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말씀을 보니까요. 자, 다음 화면 하나만 같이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화면 빨간색 글씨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는 죄를 없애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 오시는 것입니다. 그렇구나. 그럼 전도사님은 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사랑하는 허니비 친구들, 좀 무겁고 무서운 이야기일 수 있어요. 혹시 우리는 100년, 200년 뒤에 전도사님과 우리 허니비 친구들의 모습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 다 죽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기를 우리가 죽은 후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신대요. 근데 이 심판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에겐 구원, 새로운 생명을 다시 우리 허니비 친구들에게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날 사랑하심, 내가 이걸 믿고 있어요. 그럼 허니비 친구들 질문해 볼게요. 전도사님은 예수님, 전도사님 사랑하심 이렇게 돼 있는데 오늘부터 전도사님 내 마음대로 막 살아도 되나요? 아니에요? 아니, 잘 믿고 있는데 내 마음대로 막 살면 안 돼요? 안 돼요? 엄마 말 안 듣고 싶은데 안 들으면 안 돼요?
아, 어묵하기 힘든데 어묵 이렇게 확 밀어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는 예수님 날 사랑하심을 우리가 믿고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전도사님, 우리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건데 마지막까지 예수님 오시는 걸 기다려야 돼요? 이 기다리다라는 걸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그 찬양 알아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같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어떻게 해요? 더 닮아가. 우리 한 번 더 불러볼까요? 너와 나의 시작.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예수님 하루 이틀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 어떻게 해요? 더 닮아가길 원해요. 집중의 박수. 예수님 날 사랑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돼요. 그런데 그 기다린다라는 건 뭐냐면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뭐 해야 된다고요? 더 닮아갈 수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허니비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돼요. 예수님을 믿고 나서 미워하는 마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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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야 될까요? 아니면 낮춰야 될까요? 친구를 질투하는 미움을 이렇게 끌어올려야 될까요? 아니면 점점 없애야 될까요? 어묵이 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런데 어묵을 열심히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맞아요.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예수님 날 사랑하심을 우리가 아멘 한다면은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기 때문에 미워하는 마음 내려놓고 질투하는 마음 내려놓고, 아, 선생님 저 친구가 먼저 나 때렸어요. 그래도 예수님처럼 용서하는 마음 허락해주고, 어묵하기 조금 귀찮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눈 비비고 힘내서 하나님의 말씀 아멘 할 수 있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허니비 친구들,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허니비 친구들 네 이놈이라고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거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같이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 예수님 날 사랑하심. 자, 그럼 질문. 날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요, 안 돼요?
예수님 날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루 이틀 매일매일 누구를 닮아가야 돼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 전도사님과 우리 목사님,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아멘 크게 하고 마무리해 볼 건데요. 사랑하는 허니비 친구들, 예수님 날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루 이틀 매일매일 예수님 닮아가는 허니비 친구들, 전도사님, 선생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예수 사랑하심은 우리 같이 찬양해 볼게요. 가사를 천천히 읽어보면서 같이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 나의 죄를 다 씻어 나의 죄를 다 하나님 계신 하늘문을 여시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들어가게 하시네. 들어가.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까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의 죄를 다 씻어 나의 죄를 다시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 하나님과 가까워집니다. 들어가게 하시네. 우리 허니비 친구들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나. 우리가 하는 어묵 성경에 써 있어요. 성경에 써. 같이 고백합니다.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우리가 죽는 세상 떠나가는 날 예수님의 사랑으로 천국 가게 하소서. 우리 한 번 더 열심히 불러봅시다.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 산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죽는 세상 떠나가는 날 예수님 천국 가게 하소서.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여러분 어디에 써 있어요? 성경. 우리 가슴에 손을 대고 고백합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예수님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불러봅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 우리 허니비 친구들을 사랑하심, 날 우리 선생님과 목사님, 전도사님을 사랑하심, 나. 여러분 어디에 써 있어요? 성경에 써 있네. 사랑하는 허니비 친구들, 이 시간에 우리 잠깐 한 번만 같이 손을 모아 기도해 볼까요? 우리 허니비 친구들 잠깐 눈을 감고요, 우리 하나님한테만 우리 기도해 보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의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죽으셨다라는 그 사실을 내가 아멘 하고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나의 사랑하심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세상 끝나는 그날까지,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루 이틀 매일매일 예수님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허니비 친구들이 우리 하나님한테 개인적으로 같이 짧게 한번 소리를 내어서 기도해 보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곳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우리 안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허니비 친구들이 그 믿음과 그 사랑을 하나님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이들의 그 믿음의 삶이 하나님 삶으로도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작은 것에 하나님 은총과 은혜를 구하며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십시오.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과 가까워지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온전히 붙잡아 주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우리 허니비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허니비들이 하나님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하나님 한 발 한 발 더 성장하며 하나님 주님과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온전히 이끄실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살아갈 수 있는 역사가 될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마무리로 기도할게요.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죄인이라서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으면, 어묵을 하지 않으면, 전도사님 목사님의 설교, 선생님의 가르침을 듣지 않으면 우린 하나님이 누구인지도 모를 만큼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혼내시는 것을 막기 위해 예수님도 오셨지만 예수님께서 날 사랑하신다라는 그 사실 우리가 아멘으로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또 우리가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제 예수님 날 사랑하시기 때문에 친구 미워하고 어묵 안 하고 그렇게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 기다리는 삶, 우리가 예수님 하루 이틀 매일매일 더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도와주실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허니비 친구들과 저와 우리 목사님, 우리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